아삭! 사과몽닷컴.
양갈래 아저씨 뺑소니 하고
그냥 뭐 그냥 저냥 뭐 이런 일이 안 풀리는 것 같은데.
그니까 막 자꾸 사건 사고에 휘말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지님.
아유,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얼른 얼른.
아이고, 아이고.
한복 저기 우리 사채업자가 아니라.
네? 사채업자?
아이, 뭔 소리야.
오호, 지나가던 길에 안타까워서 이거 말해주니까 이거.
사장님 좋은 말씀 이렇게 전하고 있었는데 저분이
아이고,
아, 좋은 <laughs> 말씀.
오해하셨네요.
그 사모님,
아하. 예, 예, 예.
그 어째 요즘 좀 일이 안 풀리시는 것 같아요.
이분들 정말 약을 팔 때를 파셔야지.
오호,
저희가 뭐 약을 팔고 그런 게 아니라,
아유, 처자 그러다 살 맞아 살.
아휴, 그런 말 하면 함부로 하면 안 돼.
그러면 함부로 한 거 아니야 그거. 형님,
그래 그래 그래.
형님 얼굴 보니까 곧 죽을 상이요.
<laughs> 곧 죽겠네.
괜찮아 괜찮아.
일단 타보세요 일단.
음.
아유, 그래 그래.
아유, 어서 와요.
잘 생각하셨어.
그니까. 아유, 그 이제 인생 필날만 남았네.
그래요 그래요. 여기가 신당입니다. 오셨으니까 이 작은 정성 한번 드리셔.
아유, 정성 잘 들이시네.
음, 상쾌하구만.
그리고 굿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네.
뭐 돈을 꼽으라니 많이 바로 총 날아간다.
아이고, 이거 아유, 아유, 그
아이고, 그런 말 하시면
돈이 아니라 정성입니다.
정성, 정성.
정성.
그래서 얼만고?
좀 비싸긴 한데 형님이니까 50%.
깔끔하게.
부부니까 그냥 세 장만 주이소.
예.
세자. <laughs> 여보, 처리해.
사장.
아이, 형님 300만 주세요, 300.
저 잠깐. 차.
<laughs> 어?
아니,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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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령님이 노하십니다. 내리십시오.
그러다 저 양반 저 큰일 나, 저러다가.
아이, 저 남편분 저러다 진짜 큰일 납니다, 소영님.
아이고.
<laughs> 낑기다.
에, 에,
형님?
에이, 오, 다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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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친다.
에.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집에 동생이 7명 있어요.
사람들이 말이야 마음을 착하게 먹어야지.
먹고 살려야 돼. 동생이 너무 많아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음,
형님.
사람들이 말이야 착하게 살아야 돼.
아이고.
알았어.
성실하게 살아야지, 이 사람들이 말이야.
아이고, 형님.
아이, 그분이 오신다. 그분이 오신다. 신령님 받으려라.
헤헤!
아이고, 우리 박갈량만 도박 뚫게 해주십시오.
헤헤헤헤헤. 헤헤.
내가 여기를 지금 신혼집으로 꼽고 있는데.
오!
Oh my God.
아!
또 살았다.
아!
물에만 안 빠지면 돼. 물에만 안 빠지면 돼.
아유, 이거 아까 그 잡기가 또 왔구만, 그거.
이거 잡기가 이거.
또 따라왔구만, 이거.
어허. 안 되겠네.
하지만 이거 천운이 이게 어? 신령님께서 천운이 붙어서 목숨이 이게 붙은 거예요, 이게.
아유. 천만 다행이, 천만 다행이.
천만 다행인 거.
아이고, 그냥.
이거 오늘 자 이거 구슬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아유.
어휴.
뭐야? 뭐 하세요? 거기 위험해요. 내려오세요.
신난다!
아니, 내려오세요. 아니, 그 자동차 위에 있으시면 안 돼요.
요럴레이 요럴레이 요럴레이.
아니, 저기 요럴레이 아저씨.
신나는구만.
후후! <laughs> 미친놈인가?
요럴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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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요요요.
요럴레이 요럴레이 요럴레이요. 요럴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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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럴레이.
아, 아줌마 지금 봤죠?
예. 뭐요?
지금 나 봤잖아.
어.
그럼 그 관람료 줘야지.
아, 조랄?
아, 조랄? 아니 지금, 아니 봤잖아 지금.
아니, 눈이 있으니까 봤지.
아니 개인기 하고 있는데 봤잖아 지금.
아니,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
보면 어떡해.
어?
아, 너무하시네.
아니, 관람료 얼만데요?
300만 줘요.
300 조랄하네 진짜. 저기,
조랄! 조랄! 자꾸 말실수 해라.
아니 무슨 뭘 보여줬다고 300이나 너.
아니 내 춤하고 노래 들었잖아.
아니, 뭐 그럼 제대로 공연해봐요. 그럼 300 줄 테니까.
아니 지금까지 했는데 뭔 소리야.
아니 뭐 1분 멜론보다 더 심하게 기록인으로 1분이라도 듣게 해주지. 너는 뭐 했는데?
다시 한다 그럼.
어?
잠깐만 기다려.
어.
너 이거 보면 돈 줘야 된다 그럼.
아, 한 번 보여주셔. 와, 얼굴 살벌하게 생겼네.
아 이거 잠깐만. 야 미안하다. 나 이거 1분밖에 못 들어.
아,
<laughs>
빨리 빨리 공연 한번 해봐봐.
야 옆에 뭔데? 북조선 사람이가. 어? 북조선 뭔데? 니가 먼저. 아! 내 보세! 열링 나도 한번 잘 들어보세!
야, 씨발, 잠깐만.
야, 진짜 못 들어주겠다.
어? <laughs> 아, 야, 그러면 잠깐만.
야, 네가 뭐 돈 받을 그, 어?
아니, 잠깐만. 내가 실수한 건 인정.
어.
그러니까 150으로 하자.
아, 조랄하네. 야, 무슨, 어.
야, 아니, 반이나 깎아줬으면 줘야지.
아니, 150원도 못 벌게 지금 공연이 개떡같이 해놓고서는 니 때문에 내 시간 날렸으니까 너가 나한테 150 통이 있어?
그냥 돈 내라. 야,
너 어디 판대?
말 안 해. 너 뒤봐주는 사람 있지?
<laughs> 아, 너 어디 판대?
이거 일반 시민이 할 행동이 아닌데.
아니, 니 어디 파야? 어?
말하면 어떡할 건데?
말해봐 한번.
아, 싫어. 괴롭힐 거잖아.
내가 왜 괴롭혀? 너 어디 판대?
나 칠성파다.
아씨, 칠성파 씨.
칠성파 무시했나 지금?
내가 막 형배랑 막, 어? 사우나도 가고 막, 어?
형배! 그 자리 나도 하나 만들어줘서.
아이, 진짜 방금 너랑 같이 춘 애가 형배야. <laughs> 어, 춤춘 애가 그 형배요.
북조선? 그럴 리가.
뭐야 이 뚱땡이라고 한 애가 그 뚱땡이가 형배였어.
좆됐누. 잠깐만.
<laughs> 고생해.
<laughs> 어디가 이 새끼.
너 지금 이거 안 나?
안 놔.
너 이거 나 납치하면 어떻게, 야 이거 내 뒤봐주는 애가 누군 줄 알고 날 이렇게 묶어?
못 놔.
너 이거 실수하는 거야.
아.
나를 납치한다고? 너 지금 단단히 잘못하는 건데? 나를 납치한다고? 참 미쳤네 이거.
너 엄마, 너 오늘. 야, 칠성, 너 누구야? 티어 누구야?
나 지금 형배한테 콜했다. 아니, 아씨.
아, 잠깐만.
야, 너 지금 형배 쳤다. 너 형배 쳤다.
오해하지 마라. 이거 집 구경하는 거라. 집 구경하는 거.
와, 형배 치고 지금 뺑소니 형배 뒹구는 거 안 보이나 저거.
야,
와, 미쳤네 이거. 와, 씨.
여기 우리 사유지다.
와, 돌았네.
사유지라고. 여기 우리 집이다, 이 자식들아. 아.
<laughs>
야!
안 되겠다. 이거 가자. 칠성파.
아니, 잠깐만.
와.
엄마 나왔다.
엄마가 어디 있는데?
엄마 있다. 지금 패드립 치나.
<laughs> 아니, 엄마가 여기 집에 있어?
<laughs>
아, 안 되겠다. 이거 얘 당구로 가자.
내 방 한번 갈래?
얘 왜 이렇게 쓸데없이 밝냐?
나 지금 원래 이래.
어? 원래 그래?
물어.
야, 나 콜을 안 받아. 아!
어, 진짜 무네?
뭐야?
야, 괜찮아?
야, 괜찮아? 던져줄게.
물렸어? 어, 진짜 물렸네?
<laughs>
리스폰 한 거야?
어.
어이, 아유, 멋있네.
호랑이 보이죠? 예, 예.
아, 왔어! 부두목 왔구만.
엄마! 엄마 어딨노?
감자야.
엄마.
야, 삐까뽀쪽 잘 살아보자. 야, 감자.
아, 나 나가. 어디서 들어본 대사인데?
삐까뽀쪽 잘 살아보세.
얼쑤. 야, 이 개들아. 형님이 죽었는데 여기서 놀고 있는 씨발. 머리 맞고 뒤져야지.
감자야, 너네 야.
아우. 야, 꺼져. 혼자 있고 싶으니까 꺼져. 다 꺼져. 가시나야.
이건 내 거 아니? 뭐? 가시나?
가시나야, 잘 들어라.
미쳤어?
우리가 무서운 건 네가 아니고 여기다, 여기.
어.
어?
어?
여기라고, 여기 두 명.
아니, 그니까 나를 건들면은 알아서요.
형님들 맞아요? 이분 건들면 형님들 와요?
당연하죠.
한 번만 눈 감아줘요. 자, 들어가이소 형님들.
그래, 감자야.
야, 넌 다음에 보면 조심해라.
<laughs> 아야, 어쩔 건데.
어? 어쩔 거냐고?
이거야 뭐 엿이다 엿.
야, 마, 마! 마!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